자, 원래는 여섯 대 그 럼블전이 펼쳐져야 하는데, 자, 대공파이브, 대전공업고등학교 대공파이브가 약간 그 로봇에 결함이 생겼죠?
네네. 모터 축이 휘어지면서 기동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.
네. 네.
아. 살신성인이죠.
아.
본인은 참가를 다 포기를 하고
네.
네.
어, 대신에 지금 백밀러한테 그 모터를 이식을 해줬습니다.
아, 그래요?
아!
네네. 그래서 새로운 모습으로 백밀러가 지금 심기일전 뭔가를 보여주겠다.
오호. 네.
고교 배틀로봇 대전에서만 볼 수 있다. 오랜 우정으로 다져진 그들만의 특별한 선물. 대전공고의 대공파이브는 자신들의 모터를 같은 학교 출전팀 백미러에게 주고 그만 경기 포기를 선언했다. 그들의 아름다운 우정을 위해 대전공고 파이팅!
이렇게 해서 다섯 대의 로봇이 한 경기장 안에서 펼치는 럼블전.
네.
자, 로봇파워 사상 최초의 자, 대규모 럼블전이에요.
네.
EBS 로봇파워 고교 배틀로봇 대전 패자 부활전.
패자들 모두 모여라! 일, 이 라운드에서 탈락한 로봇들이 부활을 꿈꾸며 럼블전에 도전한다. 경기 도중 작동 불능에 빠진 로봇은 경기장 내 엄격한 심판, 하우스 로봇 마당쇠가 처리하며 함정에 빠진 로봇도 실격. 오 분의 경기 시간 동안 살아남는 두 로봇이 부활, 준결승전에 진출한다.
고교 배틀로봇 대전 패자 부활전 지지엠티 넘버원 일 등병 포세이돈 백미러 엑스메카의 대결.
패자부활전 시작합니다. 자, 자, 정신 없습니다.
자, 과연.
하하.
사실 또 두 대, 두 개의 팀이 할 경우에는
네.
네?
상대방 약점에 대해서 서로 잘 알기 때문에 서로 공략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자기가 공격을 하다가
네. 포세이돈 협공을 하고 있어요.
자, 지금 포세이돈이 들려있는 상황입니다.
자, 지금 포세이돈이 지금 현재 들려 있는데,
네, 일 등병이 완전히 포세이돈을 들어올렸죠.
지금 넘버원이 지금 도와주고 있는 상황인가요?
자, 지금 벙커 문이 이제 열리려면, 그렇죠?
아, 시간이 아직 저기 있는데 열리기만 열, 기다렸다가 아!
자, 지금 벙커 문 열렸어요! 아!
저게 뭡니까?
자, 잠깐만요. 이렇게 되면, 자, 넘버원은 지금 자진해서 빠졌거든요?
아, 네. 공격을 하다가 중간에 껴서 함정으로 지금 동시에 빠져들.